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정부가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열두 개 지역을 삼 종 규제 지역, 즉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했어. 강남 삼 구, 용산구는 물론 서울 전역과 성남, 과천, 분당, 수지, 수원 등 주요 남부권까지 포함됐는데 이는 이천십칠 년 이후 최대 규모의 규제 확대야. 정부는 십오억 초과 주택엔 주담대 사억, 이십오억 초과 주택엔 단역만 가능하도록 대출을 강력히 제한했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에 따라 갭투자는 사실상 불가능해졌고 연립다세대주택까지 허가 대상에 포함됐어. 하지만 이 같은 규제 강화에도 불구하고 서울 아파트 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이제는 서울 오피스텔 시장까지 들썩이기 시작했어. 전문가들은 강남 삼 구 아파트 가격이 비싸지자 강남 오피스텔이 대체 투자처로 부상하고 있다고 분석했고 특히 대학가를 중심으로 수요가 몰리며 전세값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어. 현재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은 향후 삼, 사 년간 신규 공급이 제한적이라는 것. 이제 서울과 주요 경기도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다 묶었으니 앞으로 삼, 사 개월은 소강 상태로 가겠지만 시장이 적응을 마치면 향후 예상은 너무나 분명해. 이번 규제로 다주택자들이 더욱 사라지면서 남아있던 전세집도 소멸되고 이에 따라 전세값과 월세값 상승이 나올 거고 결과적으로 무주택자는 올라가는 월세를 감당하려면 더욱 힘들 상황이 올 것 같아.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삼 종 규제 지역에도 지역에 따라 양극화가 더욱 심해질 것이고 인근 주변 지역도 풍선 효과로 일부 상승 영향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이제 남은 건 추가로 나올 부동산 세제 합리화 방안이야. 어떤 것이 나올지 기대해 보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